안녕하세요. 마스크보이입니다. 자, 이번에도 이렇게 이 세계 라면이라고 해야 되나? 해외 라면을 가져왔고요. 이거는 뭐 예전에 제가 했는지 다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, 어쨌든 이제 불닭볶음면을 이제 모티브로 해서 만든, 네. 이게 제가 알기로 한국 기업이 저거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 갔냐? 네, Made in South Korea. 예, 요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이제 한국 기업 거고, 이거는 한국 기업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 라면인데 웃긴 거 어쨌든 한국 라면을 써있다는 거. 전에 제가 이 한국 라면, 예, 그 국물 있는 거 리뷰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빨간 겁니다. 라면 면발은 이렇게요. 이게 이제 액상 스프고요. 이게 이제 아마 뭐 파가 됐든 깨가 됐든 김가루가 됐든 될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또 액상 스프고요. 얘는 확실히 김가루입니다. 일단 쿡을 해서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라면을 끓여왔고요. 자, 여기 역시나 이제 김가루와 함께 깨가루를 이렇게 딱 해놨는데, 저는 얘를 먹어본 적이 있는데, 불닭보다 더 매운 것 같아요, 얘가. 아니면 불닭을 이제 너무 안 먹어서 까먹었을 수도 있는데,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얘는 이렇게. 잠깐만, 어쨌든 댓글들을 안 달아주셔서 기존의 그 먹방러들과 함께 똑같이 그냥 쩝쩝 소리를 좀 극대화 시켜가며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불닭볶음면을 모티브로 한, 진짜 매운 건 얘인 것 같은데.
이상하게 얘는 뭐라고 해야 되죠? 불닭 볶음 그 맛이 안 나요. 얘는 의외로 지금 무슨 맛이 나냐면, 이거 맛이 좀 신기합니다. 감칠맛이랑 뭔가 라면의 특이한 부분은 얘가 더 쭉쭉 당겨오거든요. 면 때문에 그런가? 얘는 확실히 그렇게 많이 맵지 않아요. 그리고 맛이 <clears throat> 불닭볶음면 맛은 아닌데 맛이 있긴 있습니다. 설명할 수가 없네요. 면은 얘가 더 <clears throat> 뭐라 해야 되죠? 탄탄하다 그래야 되나? 얘가 더 제 스타일이긴 한데 소스가 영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 뭔가 그 매운 소스가 듬뿍 부어진 듯한 느낌? 근데 얘는 <clears throat> 면발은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<clears throat> 얘는 그냥 매콤하게 매운 듯한 느낌이라 그 소스 느낌이 옵니다.
그 맛있는 누들을 먹는 듯한 느낌이 와요. 근데 지금 매운 게 얘 때문에 매운 건지 얘 때문에 매운 건지는 모르겠으나 이제 매워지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는 밥을 비벼 먹고 싶을 정도로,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그 기름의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 소스가 주는 느낌이 밥을 비벼 먹고 싶을 정도로 얘는 솔찬히 맛있습니다. 근데 얘는 그냥 매운 것 같아요, 그냥. 근데 면발에서 주는 식감은 또 얘가 또 괜찮아서. 아, 땀이 나네, 땀이 나. 아, 얘는 밥 비벼 먹고 싶지 않아요. 얘는 진짜 밥을 딱 비벼서 뭔가 하고 싶은, 소스가 맛있게 맵다. 근데 얘는 그건 아니다. 이게 여기서 만든 불닭볶음면 치킨이었고요. 아, 외국에서 만든 한국 라면. <clears throat> 근데 한국 스타일은 확실히 아닙니다. 근데 맛있습니다. 이상 마스크보이였습니다. 아.